안녕하십니까, 도리입니다. 어제 저희 촬영 갔죠? 제가 촬영한 결과를 여러분한테 다양하게 인강으로 작업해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다초점 촬영에 대한 것은 제가 오래전부터 많이 인강을 했지만 이번에는 다른 루트를 통해서 접근하는 것 또는 다른 좀 부가적인 설명까지 이제 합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초점 촬영이 끝나면 결과를 다양하게 우리가 토닝 작업을 하고 입히는 작업들, 그런 거에 대한 또 설명이 있겠습니다. 저는 어제 촬영을 못했죠. 여러분 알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옛날 촬영했던 거 하나 이제 꺼내서 하겠습니다. 2015년에 촬영했네요. 5월 26일. 또 이거 가지고 인강했는지도 몰라요, 제가요. 촬영을 할 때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다초점 촬영만큼 쉬운 게 없다고 했잖아요. 앞에서부터 어느 지점에 초점이 맞은 영역부터 해서 뒤에 쭉 나가는 거죠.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요? 촬영해온 13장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초점 여기 맞기 시작했네요. 그렇죠? 앞에요. 예. 살짝 보시면은 어긋났나요? 제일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 같죠? 예, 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장은 버릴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갈 거예요. 뒤에 한번 가볼까요? 뒤로 가다가 표현하고 싶은 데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표현을 다 한 것 같아요. 뒤에는 놔두고 갑시다. 그래서 제일 앞에 그 하나 하지 말고 여기서부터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는 보통 제가 별점을 주거든요. 이렇게요. 여기서 꼭 아셔야 됩니다. 여기서 레이블 등급 컨트롤 키 사용하냐? 예, 이것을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체크를 해제하세요. 해제하고 여기다가 5를 딱 줘요. 모두 다 뭐예요? 5가 들어가죠. 별점이. 이것만 하겠다, 얘는 않겠다, 그 말이죠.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택을 하고, 자, 여기 보시면은 도구가 있습니다. 포토샵, 그 다음에 포토샵 레이어로 파일 불러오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다 불러왔죠? 모두 선택합니다. 컨트롤 Alt A에서 모두 선택을 하고, 저는 단축키 만들어 놨습니다. 편집 보시면은 여기 만들어 놨네요. 컨트롤 Alt X. 저하고 수업하신 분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또 자동 혼합이 그 다음이거든요. 두 번째가요. 이것도 컨트롤 Shift 하나 더 붙입니다. Alt에다가 더 붙이고 또 X 하면은 딱 여러분 혼합이 돼요. 자, 여기요. 자동 레이어 혼합 맞춤입니다. 이렇게요. 이 사진을 찍었는데 카메라가 흔들렸어. 또 피사체가 약간 흔들렸어. 그걸 자동으로 잡아준다 뜻입니다. 확인. 이렇게. 다 alignment 시켰죠? Auto alignment라고 합니다. 이게 영문판에서는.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편집 가서, 자, 여기 두 번째 여기 있습니다. 레이어 자동 혼합기였습니다. 저는 단축키 만들어 놨다겠죠? 여러분도 돼 있을 거예요. 자, 수업하신 분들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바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병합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얼마나 좋아요? Out of focus가 되어 있죠. 저희가 처음 봤던 그 사진들입니다. 네, 여기 있네요. 이 사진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진인데 이제 이것은 뒤에 배경이 무너짐이 딱 이 정도입니다. 2.8로 촬영했지만 바로 뒤에가 있었습니다. 만약 이것을 조리개를 좀만 조였으면 뒤에도 다 나왔어요. 여기 보케로 보이죠? 이 부분이. 근데 이것을 조리개를 2.8 최대 개방하고 촬영했습니다. 보십시오. Control Shift R 단축키가 되어 있죠? 안 돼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겁니다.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하십시오. 컨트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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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분들이 왜 다초점을 촬영한지 알 거예요. 다초점 찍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병합하는 것을 그 깨우치셔야 돼 본인이요. 이것을 저희가 토닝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특이한 토닝 작업을 합니다. 그 방법을 한번 일러드리겠습니다. 모델 사진 찍고 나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꽃도 여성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용하면 굉장히 좋고, 또는 우리가 일반 오브젝트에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바로 이어서 우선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 카페 주소 나올 거예요. 오셔가지고 질문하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